다들 잘 들어야. 엄마 보물이 있다는 정보는 알았다. 얼음파도의 탑 꼭대기에 아무도 건드리지 못한 보물이 있다고 하더군. 그거 고급 정보를 알아내시다니 역시 대단하십니다, 해적맛 쿠키님. 근데 탑에는 바닥요정 쿠키가 있을 텐데 괜찮을까요? 뭐 어때, 세상의 보물은 다 내 거야. 크하하. 이렇게 욕심쟁이. 띠디디디디. 하메 한번만 쿠키 뒤처지지 말고 다 따오하고. 거기까지다, 해적맛 쿠키. 오인 누구야? 오호, 간지태. 으아, 테테 아이스 쿠키 어디에 숨어 있었던 거야? 내가 자주 찾는 장소쯤이야 다 깨고 있다. 얌전히 잡혀야. 내 말은 수준이 다운하면 내가 해고만 쿠키겠지. 으, 또 놓친 건가? 얼음파도의 탑까지 쫓아가야 됐군. 아, 남은 녀석이 있었잖아. 근데 얘 이렇게 느린 거지? 항해 한 번만 쿠키. 간지템이네. 그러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푸 소리밖에 안 나서 뭐하고 하는지 전혀 모르겠군. 자기는 어른이라는데. 아, 바카다탕. 내체 쿠키. 바카다마 쿠키 너 어떻게 아는 거지? 호하고 등은 피해랬더니 네 쿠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 것 같아. 내 배를 좋아해서 태워준 건데 이건 너무 받은 줄이야. 고맙다. 도움이 되었다니 기뻐. 후회 같은 멋진 배를 태워줘서 고마워. 너 하메 한 번만 쿠키하고 했던가? 얼음파도의 탑에 있다는 모든 보물을 밝혀라. 네디디디디 디디디디디. 자기는 신이 해적이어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해적의 말은 믿지 않는다. 해적맛 쿠키를 잡을 때까지 놓아주지 않겠다. 띠디디디디. 해적보다 키티 아이스 쿠키가 더 나쁘대. 뭐 이 녀석이. 드디어 얼음파도의 탑이 보이는 거. 벌써부터 파도가 거세 쉽지 않은 여정이었다. 그런데 하메 한번만 쿠키는 어디 간 거지? 바다 근처에 있기 싫다고 황 쉬어내려갔대. 해적이 바다를 싫어하다니 특이하군. 아, 저기 해적선이 있다. 완전 내어야. 못해 지층에서 잠복해 있다가 해적맛 쿠키가 나타나면 잡아야겠군. 입구에 조개 같은 게 박혀있는데 문자가 숨겨진 진주인 것 같은데 잊을 수가 없군. 띠디디디 띠디디디디 띠디디디디. 하메 한국말 쿠키 마을에는 이야기가 적혀있대. 가장 어둡고 깊은 곳에 가장 빛나는 것이 숨겨져 있다는데 어떻게 안 보는 거지? 해적은 모두 아는 암호인가? 띠디디디디 띠디디디디. 자기도 얘 이곳이 있는지 모르겠대. 이건 바다 요정 쿠키가 남긴 것 같다는데. 바다 요정 쿠키가 얘 이야기 남겼는지 함께 볼 필요가 있겠군. 하나님의 한 번만 쿠키만 이곳에 있는 거 보면 아무나 탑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려는 거 아닐까? 이 그 자신에 대해 다 아는 자만이 탑 꼭대기에 도달할 수 있게 한 것 같아. 삐디디디 띠디디디. 이건 하나 한 번만 쿠키 맞춰 바다 요정 쿠키 기억 조각이겠네. 이 조각이 다음 층에도 있다면 하셔야겠지. 어서 올라가 보자.
이렇게 해서 스토리가 끝났습니다.
탑의 입구에 도착했지만 4층을 올라가는 문이 굳게 닫혀있군. 하나 한 번만 쿠키가 기억의 조각이 있다면 다음 층을 올라갈 수 있대. 이 진주 같은 게 기억의 조각인가? 그렇다면 다이는 맵을 하사치 뒤져야 됐군. 띠디디. 기적의 조각이 하나라도 있더라 4층의 문이 열린대. 그리고 기억의 조각이 있더라도 문까지 도착하지 못하면 올라갈 수 없을 거대. 기억의 조각을 모두 모아 태양의 꼭대기에 돌진하여 회전맛 쿠키보다 먼저 보물을 찾아 그려잡고 싶다. 왠지 기억의 조각은 모두 다 모으면 더 특별한 일이 생길 것 같아.
이것으로 얼음파도의탑 스토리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이만 뿅.